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구약성경 칠백십육 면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오늘, 어, 가정에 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목이 나가 있습니다. 다시 시작되는 성전 건축. 다시 시작되는 성전 건축. 우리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 같이 가정에서도 찾아놓으시고요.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을 받들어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하여 돕더니 그때에 강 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 동료가 다 나와 저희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를 명하여 이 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고하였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아보셨으므로 저희가 능히 역사를 폐하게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고하고 그 답조가 오기를 기다렸더라. 아멘. 우리가 지금 보는 이 성경에는 굉장히 큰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내용들 보면은 예루살렘 성전 짓는 것을 보고 어떤 사람들이 우리도 같이 돕자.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 그러죠? 우리는 당신들과 뭐가 없다고요? 상관이 없다고. 지금 제 소리 그대로 들리세요? 예, 상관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왕에게 상소문을 씁니다. 이렇게. 성경에 보면 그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걸 가만 보면요, 참 희한한 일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으면 그 사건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이 사건에 대한 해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를 봅니다. 창세기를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보잖아요. 그럼 그 창세기를 뭐라 그러죠? 아, 하나님께서 우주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렇게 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창세기를 이렇게 보면은 창세기를 보고 뭐라 그럽니까? 어? 요거는 신화구나. 요거는 지어낸 이야기구나. 그렇게 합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릅니다. 육이오 우리가 볼 때는 어, 남침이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북쪽이나 또 이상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육이오를 보면 뭐라 그러죠? 북침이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렇게 얘기합니까? 그 보는 사람의 관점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우리 일제강점기, 우리는 일본 나쁜 놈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얘기하죠. 일본 사람의 역사학적 관점에서 뭐라 그런지 아세요? 우리 대동아를 잘 사, 아시아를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서 도와준 것 이렇게 얘기합니다. 못된 놈들이죠, 그렇죠? 역사 관점에 따라서. 안중근 의사, 우리는 뭐라 그러죠? 애국자라 그러고 참 그분 목숨까지도 바치서 그러는데 일본 사람들은 뭐라 그러죠? 테러리스트라 그럽니다. 왜 그렇게 달라요? 이 역사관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지금 성전이 하나 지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지은 거다. 근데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있던 사람들은 와서 뭐라 그럽니까? 왕에게 조서를 보낸 것이 사 장에 이렇게 삼 장, 사 장 사건들이 진행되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이여, 잘 한번 보십시오. 저기에서 지금 성전을 짓고 있는 저 사람들은 왕의 역사책에 보면은 그 성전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얼마나 반란을 일으키고 역대의 왕들에게 반기를 들었는지 모릅니다. 한번 조사해 보십시오. 그래서 왕이 조사를 해보니까 그 관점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그 말이 맞아요. 그래서 우리 성경 한번 보실래요? 사 장, 사 장? 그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해서 조서가 내려온 그 조서 때문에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제가 지금 설명했던 대로 조사를 해보니까 그 관점에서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곽을 짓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초본이 내려와서 이십삼 절 뒷부분, 유다, 어, 저희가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무엇으로요? 권력으로 어떻게 해요? 억제하여 그 역사를 그치게 했습니다. 희한합니다. 희한합니다. 그리고는 이십사 절 한번 보시면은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전 역사가 그쳐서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한 십육 년 가까이를 성전을 못 짓고 있습니다. 그 십육 년, 십육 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집은 잘 짓고 자기 집은 잘 장식을 하고 이렇게 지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오 장 일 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을 받들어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뭐를 합니까? 예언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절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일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성전을 다시 짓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뭐라고 예언을 했습니까? 일 절에 예언했다 그랬잖아요. 뭐 이것저것 흩어져서 좀 있지만은 학개 일 장을 보면 앞쪽에 쭉 그 예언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냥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너희는 아주 벽에다가 판을 판벽한 집에, 그러니까 벽에다가 판다를 다 대고 호화롭게 장식을 해서 너희는 지금 생활을 하면서 내 집은 성전은 황폐돼서 황무돼서 있는데 그냥 내버려 두고 있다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너희 소위가 옳은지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학개서 일 장에 보면은 그 말을 들은 정치하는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이 마음에 감동을 받습니다. 이러면 안 되지. 그렇게 해서 다시 성전이 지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이 절이에요. 오 장 이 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이 스룹바벨은 돌아온 사람들의 총독입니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건축하기를 어떻게 했습니까? 시작하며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하여 돕더니 아멘. 다시 이제 마음을 다 모아서 이렇게 이제 성전 건축을 합니다. 이 절에 보면 예수아가 일어나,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일어나 그럴 때 일어난다는 뜻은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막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앉아있다가 벌떡 일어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다시 결단을 하고 결심을 하고는 성전을 짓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 절, 성전을 짓기 시작하니까 어 짓지 마라 그랬는데 짓네? 그리고는 이제 감독과 이제 거기에 관리들이 와가지고 보면서 이거 누가 지으라 그랬냐? 이거 못 짓게 했지 않느냐? 이제 막 이렇게 하면서 짓는 사람들의 어, 앞에서 일하는 우두머리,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 절, 건축하는 사람 이름을 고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고했지만은 어, 앞장서서 일하는 유다 장로들을 잘 또 보호하시고 인도해서 저는 그냥 그대로 멈추지 않고 짓게 하는데 이 사람들이 돌아가서 뭐합니까? 또 조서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관점이 많이 다르다 그랬죠. 그렇죠? 앞에도 관점이. 지금 이 사람들이 가서 뭐라고 이제 왕에게 조서를 보내나 그러면, 왕이여, 이 사람들이 성전을 짓습니다. 근데 성전을 짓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옛날에 어떤 왕이 성전을 지으라고 이 사람들을 다 해방을 시켜주고 이 사람들이 여기 와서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런 조서를 내렸다고 합니다. 확인, 확인 한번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조서를 올립니다. 이게 되게 재밌어요. 한쪽에서는 처음에 성전을 멈추게 할 때는 뭐라고 올렸죠? 잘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 성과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반란이 얼마나 일어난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성전도 멸망시켜버리고 예루살렘도 폐허가 되게 했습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래서 그 관점에서 가서 막 찾아봤더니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을 못 짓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어야 한다. 십육 년이 지난 뒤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시 짓기 시작하니까 누군가가 와서 성전을 왜 지어? 그때 못 짓게 했잖아? 그럴 때 이 사람들이 설명을 했습니다. 옛날에 왕이, 고레스 왕이라는 사람이 우리로 하여금 짓게 하면서 포로에서 돌려보내고 그런 것들이 다 기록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랬더니 이 사람이 가서 그 얘기로 확인을 시킵니다. 그참 그게요, 육 절부터 저기 십칠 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칠 절 보시면요. 십칠 절 보시면 이제 왕은 이제 제가 이렇게 올렸으니까 요즘 말로 하면은 국회 도서관이나 이런 데 가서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이제 십칠 절입니다. 이제 왕이 선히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어디에요? 국고에. 이 국고는 새로 나온 성경책은 보물 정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고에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전을 예루살렘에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그러니까 관리들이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맞는지 왕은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왕이 또 시킵니다. 요걸 가지고. 요걸 가지고 시켰더니 요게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짓게 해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참 역사라는 게 웃깁니다. 참 웃깁니다. 그런데 그 역사가 막 엎치락뒤치락 하는 속에 하나님의 백성은 어느 시점에선가 살아갑니다. 성도 여러분들 이제 육 장 일 절을 보시면은 다리오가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걸 조사를 시켜봤더니 그게 있는 거예요. 고레스 왕이 어쩌고 저쩌고 한 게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육 장 일 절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서 서적 곳간 곧 바벨론에서 보물을 쌓아둔 곳에서 조사하게 했더니 그 내용에 있어서 성전을 짓게 해라. 그리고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합니다. 어, 성도 여러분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돼서 성전이 지어집니다. 성전이 어떻게 지어졌습니까? 지금 이런 가운데서 그냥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만 뜨거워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꿈틀꿈틀 꿈틀 움직여서 지금 우리가 미국에 전혀 예측을 못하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뭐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믿는 사람들은 그냥 우리 믿음 가지고 살지만 이런 속에서 우리가 잘 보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막 어떤 사건 가운데서 어떤 반전이 있어서 이게 어떻게 진행, 진행되나 이렇게 막 우리는 보고 있을지 모르지만 큰 그림을 보면은 이런 큰 역사는 누가 손아귀에 쥐고 갑니까? 누구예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트럼프가 되게 할지 그분이 어, 저 바이든이 되게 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 꼭 트럼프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은 다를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 바이든이 되면 안 됩니다. 뭐 이런 것도 뭐 모르잖아요. 이 성경 보면 뭐 고레스도 다, 다리오도 느부갓네살도, 느부갓네살이 성전을 다 파괴했잖아요. 그놈이 권력을 잡으면 안 됩니다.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허락해서 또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잖아요. 어, 이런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저 머리 숙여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바라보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흔들리지 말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흔들리지 않으면서 또 누구도 자기 자녀들도 흔들리지 않게 신앙교육을 시키고 또 누구도 자기하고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주 만나는 사람은 그 사람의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 저런 말 하면서 그들도 흔들리지 않게 단단하게 이렇게 묶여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제 성전을 짓잖아요. 얼마나 큰 인내가 필요한지 모릅니다. 십육 년 동안 짓지를 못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간을 허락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럼에도 언젠가는 일어나서 지어야 되는데 짓지를 않고 있으니까 답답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막 움직여서 짓게 하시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성전이 지어지는 동안에 전 세계 역사는 꿈틀꿈틀 움직이더라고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생활들을 합니다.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혀 앞으로 예측 못하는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날 겁니다. 왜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요한계시록이 쭉 진행되는 동안에 보면요, 참 무지막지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그 일들은 그 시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감당을 해야 되잖아요. 그 감당을 하는 동안에 그러면 하나님 우리만 쏙 빼놓습니까? 그럴 때 아니에요. 우리도 그걸 다 당합니다. 코로나 안 믿는 사람도 걸리고 믿는 사람도 걸립니다. 어, 믿는 사람 믿음이 없어서 걸렸네. 천만에요. 하나님이 일반 은총 가운데서 막 진행을 할 때는 다 같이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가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시, 시각이 뭡니까? 그러면 세상 시각이 아닌 거죠. 세상 시각으로 보면 창세기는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눈으로, 신앙의 시각으로 보면 창세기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꿈틀꿈틀 하면서 전 세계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는 역사, 저, 저 역사를 끌고 가는 것을 미국이 지금 이렇게 하는 일들, 전 세계 경제적인 그 코로나를 이렇게 보면요, 이건 뭐 우리는 조금 더 해석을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해갑니다. 그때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뭡니까? 오직 나의 의인은 무엇으로요? 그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성도 여러분들, 코로나라는 게 희한합니다.
이거 하나가 전 세계의 모든 생활 양식과 전 세계의 모든 생각과 모든 생활 패턴을 다 바꾸어 놨잖아요. 이러리라고 상상조차 했습니까? 앞으로는 이거보다 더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탁드리기는 우리는 아무리 그런 일들이 있어도 무엇을요? 믿음을. 한번 따라 하십니다. 믿음. 믿음. 그런데 믿음 중에 무슨 믿음입니까? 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성경책을 통해서 예수 믿는, 믿는 것을 통해서 주신 나의 내 믿음 정말 잘 붙들고 신앙생활 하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앞으로 우리 남은 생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큰 역사의 덩어리가 꿈틀꿈틀 움직이는 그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속에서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그렇게 살았던 흔적들을 또 성경에 기록해 주셨고 우리는 또 이십일 세기를 살아갑니다. 그때도 믿음으로 살아야 했고 지금도 믿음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믿음 가진 그들을 사랑하셔서 붙들어 주셨고 오늘도 믿음 가진 우리를 사랑해서 붙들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곱절이 바뀌고 아무리 변혁스럽고 아무리 흉흉하더라도 하나님 믿음 잘 붙들고 하나님 잘 섬기는 우리와 몸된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 이렇게 힘들 때 그냥 있어도 다 같이 힘든데 또 경제적으로 또 어, 육신의 질병으로 또 여러 상황으로 힘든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 힘들고 아픈 거에 붙들려서 하나님 그냥 에너지를 쏟지 말게 하시고 오히려 기도하는 곳에, 오히려 말씀 읽는 곳에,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겨주시는 기쁨으로 우리의 에너지들을 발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참 미국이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누가 되든지 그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름답게 이 땅을 살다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모든 에너지들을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쏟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왜 마지막 시대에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시고 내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사는, 사는 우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일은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로 지납니다. 하나님, 지난 모든 것들을 보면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가운데서 찬양 올려드리고 이런 가운데서 말씀을 듣고 이런 가운데서 예배 올려드리는 귀한 추수감사주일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